국회는 국민의 민의를 대신하여 선출된 국회의원들이 바로 국민을 위한 유일한 그런 기관입니다. 그런데 이 국회가 탈법, 불법, 그런 온갖 국민을 해치는 그런 법을 양산, 생산을 해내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대한민국의 비극적 현실입니다. 우리 자유통일당은 반드시 대한민국을 파괴시키는 저들의 행위를 강력하게 규탄하고 저지할 것입니다. 마지막 마무리 발언 애국순찰단 황경구단장 나오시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여러 연사님들의 고귀한 의견 그리고 여러 의미 있는 그러한 발언을 귀담아 들었습니다. 저희 시민단체에서 이 검수완박에 대해서 상황을 보고 드리겠습니다. 먼저 지난 30일 검수완박의 1차 강행 처리된 부분이 검찰청법입니다. 여기에 가장 강력한 그러한 독소 조항은 바로 보완수사권 폐지입니다. 어정쩡하게 보완수사권을 살렸다고 하지만 그것은 전혀 의미가 없고 헌법기관인 검찰의 또 검사의 고유 권한인 또 법치수사의 정점인 검사가 범죄 용의자, 범죄 사실을 목도하고도 별건 수사라는 미명하에 수사를 할 수 없다라는 정말 어처구니 없는 법안이 바로 이 검수완박입니다. 또 하나, 오늘 잠시 후 10시에 본회의에서 표결에 붙여지는 형사소송법의 가장 강력한 독소조항은 저희 단체와 같은 시민단체가 우리 사회적 현안에 대해서 사회적 고발을 할 때 제3자 고발인 이의신청이 묵살되는 이러한 어처구니 없는 독소조항이 바로 검수완박입니다. 다시 말해서 황운하, 최강욱, 조국, 김경수 등과 같은 사회적 고발을 이제 앞으로 시민단체가 할 수 없을 수도 있다는 엄청난 사실입니다. 이것이 오늘 오전에 정말 듣도 보지도 못하고 여지껏 대한민국 70년 헌정사에 볼 수 없는 기상천외한 일이 바로 역사적인 일이 5월 3일 오늘 자행되고 있습니다. 통상 본회의는 오후에 표결에 붙여진다고 하는데 이자들이 지금 오전 10시로 지금 시간을 잡아서 강행 처리하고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 국무회의를 합니다. 그런데 국무회의에 참석하는 장관들이 이 검수완박법을 기다리면서 오후까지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들은 결코 있지도 않았고 있어서도 안 되는 아주 이례적입니다. 그런데 이 이례적인 일이 국민과 국가와 결의를 위해서 있는 게 아니라 오로지 문재인과 더민당을 위해서 이러한 말도 안 되는 일정을 통해서 강행 처리하는 것입니다. 더민당은 오전 10시에 표결에 강행 처리하고 오후에는 장관들이 목 놓아 기다리고 문재인이 그 옥새를 짓기 위해서 대기하고 있는 것이 이 바로 독소조항이 가득 찬 검수완박법입니다. 여러분들이 저희 대한민국 애국순찰팀이 제일 먼저 이곳에 오고 자유통일당이 정당 차원에서 가장 먼저 와서 이곳에서 박병석 국회의장에게 읍소 아닌 읍소와 그리고 경고 아닌 경고의 메시지를 연일 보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병석은 국회의장을 포기하고 더민당의 저 범죄 용의자가 가득한 특정 정당의 일원으로 돌아갔습니다. 오늘 제가 오늘 오전 6시에 이곳에 와서 통상 아무리 일찍 첫날 도망갈 때에도 7시 20분에 출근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 이후에 8시 30분 정상적인 출근을 하면서 저희들을 창문 너머로 보면서 출근하는 박병석을 봤습니다. 오늘 자유통일당이라는 정당 차원에서의 기자회견이 있고 거기에 대한민국 애국순찰팀이 엄중한 질서 유지를 하기 위해서 합류했는데 정말 정말 쪽팔리게도 박병석은 6시 20분에 부지런히 튀었습니다. 이 사실을 대한민국 애국순찰팀은 이미 정보를 듣고 확인했습니다. 각각의 곳곳에서 저희 시민단체들이 오늘 오후 내내 국회의사당 그리고 이 방송을 통해서 저희들이 공지할 수 없는 그러한 부분에 저희들의 또 행보가 남아 있습니다. 오늘 하루는 도망갈 수 있어도 박병석과 더민당은 내일은 도망갈 수 없습니다. 좀 전에 고영일 변호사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대한민국에서 도망갈 곳 없습니다. 분명한 것은 박병석은 오늘 하루 살자고 내일을 포기한 괴물 같은 존재입니다. 이런 뇌를 가진 사람을 대한민국 삼권분립의 또 하나의 정점인 입법부의 수장이라는 것이 우리 국민들의 수치입니다. 우리 유권자들이 쪽팔린 겁니다. 이런 사람을 국회의장이라고 불렀던 이 현실이 개탄스러운 것입니다. 이자는 검수완박을 손에 쥐고 도망간 도적놈입니다. 도적놈을 여지껏 국회의장이라고 불렀고 그런 자에게 무참히 짓밟힌 국회의원들을 보면서 대한민국은 정말 국회부터 개혁하거나 혁신하지 않으면 미래가 없습니다. 이제는 국회의장도 우리 국민들이 직선제로 뽑아야 되는 이러한 위기가 도래했습니다. 국회의장 앞으로 정세균, 문희상 그리고 박병석과 같은 이런 자들이 국회에 얼씬도 못하게끔 그 단초가 된 더민당을 반드시 끝까지 우리 국민들이 시민단체와 함께 화합해서 이구동성으로 이 더민당 해산 촉구를 외쳐야 할 때가 왔습니다. 더민당을 해산시키지 않고는 제2, 제3의 검수완박은 또 나옵니다. 이들은 계속해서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차별금지법이라고 호도하면서 왜곡하면서 국민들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절대 속아서는 안 됩니다. 더민당 입에서 나오는 것은 다 악의 축입니다. 더민당 의원들이 추구하는 것은 우리 국민들과 절대 부합할 수 없는 악법 천지입니다. 오늘 자유통일당 당원들에게 그리고 정당의 수뇌부들에게 시민단체 일원으로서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저희 애국순찰팀이 계속해서 전국적으로 퍼져나가고 있는 더민당 해상 촉구 여기에 대해서 자유통일당 반드시 함께해 줘서 이와 같은 정당이 다시는 대한민국에 단 하루도 발붙일 수 없도록 협조해 주십시오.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